오투야, 길 잘 찾네 우리 오투. 어? 오투야 가자. 가, 고. 아이, 우리 저 새끼들 아주 깜깜한 밤에도 길 잘 찾아가네. 어? 아빠 길 잊어먹어도 잘 찾아야 돼, 오투야. 그렇지? 아, 이백이도 이렇게 밤에 저거 하기는 처음이지. 아이고, 먼지 봐, 먼지 봐. 아이고. 여기 모락산은 처음 왔는데 산이 좋고 산세가 험하지 않은데 아주 서울에서 가깝고 더 대도시에서 가까운데, 아, 아주 좋네 산이. 내 야간 훈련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길도 처음 왔던 곳이라 길도 잘 모르겠고 하여튼 방향 감각으로 찾아가야 되는데, 무궁화아파트 사거리 1400m, 모란초등학교 팔각정, 의왕시. 자, 이쪽으로 해서 어때요? 길 잘 찾아가. 우리 집에 가야 된다 오늘. 아, 근데 배가 왜 이렇게 고프냐? 아, 여기 산을 타면 배가 고파. 자, 아, 이 녀석들 그래도 잘 간다. 우리 특히 이백이 저거 너무 영리해서 저거 아빠한테 너무 잘 배워. 오투가 잘 가르쳐주고 있어. 써니도 많이 혼나지만 써니도 잘하고 있고, 모투야 두말할 거 없고. 아, 오투야, 히야. 오투야, 요 멧돼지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돼 너? 여기서 오투, 멧돼지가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돼? 네 딸이랑 써니랑 데려가서 잡아야 돼. 근데 오투야, 여기서 처녀 귀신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돼? 와라 끼어나, 알았지? 가, 옳지. 와라 끼어나. 자, 빨리 가. 아, 공기가 오늘 낮에 올라올 때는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그냥 스트레스가 싹 풀리고. 아, 근데 산을 오랜만에 왔더니 힘드네 진짜. 뭐 에베레스트 올라가는 거나 뭐 동네 뒷산 올라가는 거나 힘든 건 마찬가지야. 아, 근데 이렇게 참 깜깜한 밤에 이렇게 개들 데리고 다닌다는 것도 참 못할 짓이다. 이것도 훈련의 일환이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나중에 꼭 이렇게 훈련을 평상시에 해놔서 진짜 소중한 실종자, 이제 생명을 살릴 때, 실종자가 발생했을 때 소중한 생명을 단 한 번이라도, 평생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찾을 수 있다면 그게 보람이지. 안 그래? 이렇게 훈련을 평상시 잘 해놔야 돼. 그래서 옛날에도 군대 하던 말 있지. 군대 다닐 때, 군대 있을 때 평상시 훈련할 때 땀 한 방울이 전쟁 전시에 피 한 방울이라고 그래서, 자, 이렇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산속에서 이렇게 훈련하고 언젠가는 분명히 이 빛을 발할 날이 있을 거야. 우리가 옛날에 우투 한겨울에 눈 내릴 때도 새벽같이 일어나서 한강 주위로 뛰고 막 훈련하고 할 때 사람들이 다 미친놈이라 그랬지만, 어쨌든 자, 이렇게 미친놈이란 소리 들어도 아유 힘드네. 훈련을 해놔야만이 다음에. 아유, 써니 이 녀석 봐. 이렇게 훈련을 해야만이 다음에 꼭 빛을 발하게 돼 있어. 훈련을 어떻게 찾아? 훈련을 해야 찾지. 훈련을 이렇게 해놔야지. 아휴, 그래도 이게 후라시하고 랜턴을 갖고 다니니까, 예전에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파는 싸구려 랜턴 갖고 다니다가 아유 어두워지면 무섭고 참 앞 핸드폰 라이트 켜고 잘 보이지 않는 거 하고 다녔는데, 지금은 이거 봐. 이제 여기 이게 뭐야, 이거 이 랜턴 키면 완전 대낮이야. 이 랜턴 완전 대낮이야. 여기 봐, 어때야? 이거 봐, 이 랜턴 봐. 기가 막히지? 이거 아주 비싸지만 제 돈값을 해. 이게 이 랜턴은 아주 막 대낮이라니까. 이게 환하게. 다른 사람도 이거 좀 샀으면 좋겠어. 이 구조대원들도 내가 보니까 소방대원들도 이렇게 비싼 건 못 사나 봐. 너무 비싸니까 이게. 근데 우리 구독자들이 이렇게 후원해줘서 진짜 이 비싼, 어이구야, 이게 뭐거든요. 이게 독일제인가. 그런데 정말 대낮이 대낮 이게 환하게. 그리고 밤새 가고 이게 충전만 하면 밤새 가고. 아유, 얼마나 좋아 이게. 아이고, 이 녀석들 봐. 정말 산속을 자유자재로 다니면서 이렇게.
냄새 맡고 다니면서. 자, 완전히 이게 라이트가 너무 좋으니까 이걸 끄면 어두워지는데 헤드랜턴만 보여갖고 어두운데 이 랜턴은 헤드랜턴 뭐 몇 배야 이게 한 10배 정도 돼. 그리고 오래가 이게 정말 아 나다 아주 대낮이 대낮 길 잃을 위험도 없고 또 하여튼 이렇게 좀 비싸지만 잘 샀어. 이게 30만원, 25만원, 30만원 비싸지만 잘 샀어. 우리 구조대원들도 우리 119 대원들 아니면 경찰 대원들 장비가 좀 열악한데 이런 데 좀 돈을 썼으면 좋겠어. 아주 기가 막히네. 가끔 이렇게 가다 보면 나무 같은 게 사람이 딱 서 있는 것처럼 섬찟할 때가 있어요. 그래, 깜짝 놀랐는데 나무가 사람이 쳐다보는 것처럼 딱 서 있어. 어투야! 히야! 근데 중요한 건 전부 나무야. 나무고 그림자 뭐 이런 거. 이렇게 스스로 겁을 먹으면 안 돼. 이런 데 와서는 스스로 놀란 거야. 귀신이 어디 있어? 있겠지. 있겠지만 스스로 놀라는 거야. 내가 안 놀라면 돼. 그리고 사실 죽은 사람보다도 산 사람이 더 무서운 거야. 자, 아이고. 자, 이 산속에 누가 있겠어? 니하고 나하고, 어? 우리 식구들밖에 없겠지. 누가 미친놈처럼 산속에 이렇게 불 켜고 다녀? 자, 근데 이런 게 다 훈련이야, 훈련. 나도 어두운 데서 지형을 빨리빨리 찾는 훈련을 하는 거고, 니들도 이렇게 어두운 데서 냄새 맡고 추적하고 이런 거 훈련하는 거야. 이백이도 아빠한테 잘 배우고 저렇게. 또 오투가 이백이 잘 가르쳐줘요. 써니도 잘하고. 이렇게 평상시 훈련을 해야만이 다음에 꼭 현장에 가서 정말 잘할 수가 있거든. 뭐 체력적으로도 완벽히 갖춰져 있어야 되고, 정신적으로도 두려움이 없어야 되고, 또 사람을 살리겠다는 그런 투철한 사명감이 있어야 되고, 누가 이런 짓 하겠냐고. 돈 안 되는 거 이래 해야 돼. 그래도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야. 그래. 세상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남을 위해서 이렇게. 야, 오토 그쪽 길이야 이쪽 길이야? 빨리 찾아봐. 여기 길이 갈린 길인데 어떻게 했나 너. 오토야, 그 길이야 이 길이야? 아, 큰일 났다 이거. 길이 지금 갈린 길인데 이쪽이 맞나 저쪽이 맞나. 아, 큰일 났네. 가만있어. 오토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까 우리 낮에 어디로 올라왔어? 이쪽이 맞아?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그래.
길이 이쪽이 맞는지 모르겠다. 근데 저 녀석 막 달려가네. 이제 막 길을 헤매면 다시 돌아오면 되는 거고. 근데 이렇게 갈림길에서는 처음 왔던 곳이라 확신이 안 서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 만약에 이제 잘못 들어가면 한참을 뺑뺑 돌아 다시 또 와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일이 맞아? 맞아 안 맞아? 대야. 자, 가. 이백이도 가. 삼거리길인데 큰일 났네. 이 길이 맞나 안 맞나요? 자, 그래도 장비를 이렇게 사면 부자 된 느낌이 들어. 정말 비싼 장비를 이렇게 사가지고 운영을 하니까 너무너무 기쁜데, 예전에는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다 그냥 그 싸구려 5만원짜리 그런 거 사갖고 그냥 모양만 내고 그랬는데, 아 진짜 기분 좋아 이게. 이쪽 길이 맞나 모르겠다. 가보자. 오태야, 우리 길 찾아 빨리 임마. 오태야, 길 찾아. 낮에는 이게 낮에는 분간이 되는데 밤에는 완전 깜깜한데 지형 분간이 안 되니까. 써니요, 써니, 써니, 써니 빨리 와. 밤에는 이렇다니까 이게. 가보자. 빨리 와, 써니, 써니 빨리 와. 아휴, 일단은 이쪽이 좀 카메라로 좀 위치를 좀 봐야겠네. 아유, 우리가 잘 가고 있는지. 이제 카카오 맵에서 이제 경로를 쭉 보면은 현재 위치가 뜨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길이 잘못 들어왔다면 다시 내려온 길로 다시 올라가서 저쪽 아까 왼쪽 길 갈림길에서 왼쪽 길로 쭉 올라가면 되고, 일단 이거 좀 끄고 한번 좀 보자. 아유 힘들다 힘들기는. 그래도 언젠가는 보람, 진짜 이런 힘든 과정을 이겨내고 보람 있는 날이 언젠가는 올 거라고 확신한다. 언젠가는 진짜 이런 고생길이 고생했던 것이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데 큰 보탬이. 오, 저 녀석들이 다시 올라가네. 언젠가는 보람을 느낄 거라고 생각해. 오태야, 우리 집, 오태야 이리 앞으로 와. 오태 앞으로. 우리 집 찾아가야 돼. 큰일 났다 너. 어? 우리 집 길 어느 쪽이야? 쟤네들 다시 올라가는데. 집 찾아. 알았어? 오늘 중에 집에 가겠지. 쟤들 다 올라갔어 지금. 큰일 났다. 쟤들이 지금 조리 올라가네. 아, 큰일 났네. 자.